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정리하라 그래.
저희는 지금 수업을 째고
가는 중인데 도연이는 안타깝게 아버지가 오신다 그래서.
괜찮겠지?
오빠 뭔 걱정이야. 괜찮겠지?
괜찮겠지?
수업을 학교 탈출 성공!
탈출 성공!
와, 대박.
여기서 교수님 말치.
그러면 그냥 인사하고 차라리 마음 편하게.
그니까. 근데 좀 춥다 오늘. 춥지 않아?
응, 대박. 오빠 잘 가.
너 어디 가는데?
어?
어디 가는데? 태워주려고 그랬는데?
네? 아, 근데 여기 이쪽 아니야?
근데 같이 어디로 가는데 너는?
정왕역.
정왕역 가는 거 아니야 너희들? 너 어디 가는데? 아, 너희 뭐 이상한 데가?
어.
이상한 데는 안 가고 그냥 조금 놀다가 갈 수도?
그냥 놀러 가.
아하, 정왕역 쪽에 내려줘 그러면?
어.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알겠어 그러면.
어.
조심히 가. 그거 왜 이렇게 휘적휘적거려.
안녕.
<laughs> 빨대.
<laughs> 잘 가. 안녕. 저거 교수님 차 아니야? 교수님한테 갠톡 하나 남길까?
뭐라고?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자.
그냥 차라리 왜?
더 이상하지 않아?
근데 왜 마음 편한 게 낫지 않아?
나 맘 편.
한국공학대학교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그럼 언니는 이력서 쓸 때 뭐로 쓸 거야?
정말? 응.
학교 이름을?
학교 이름을? 근데 내가 졸업장에 써있는 대로 쓸게.
그런가?
그리고 뭔가 한국공과대학교는 아직 이렇게 막 이렇게 널리 퍼져 있지 않으니까 그냥 산산기로 쓸 것 같아.
그치. 나는 서울대 갈 줄 알았지.
그러니까 나는 스카이 빼고 대학은 잘 몰랐어.
<laughs> 허허허허. 내 인생에 대학은 없을 줄 알았거든?
진짜?
응.
그 고등학교 진학하고 나서부터?
응. 그냥 대학이 그렇게 필요하다는 생각을 못 느꼈었는데.
응. 음. 그리고 우리나라가 진학률이 높긴 해.
응. 근데
이거 그거야.
아, 이게 그거야?
어, 여기 우리 회사 있어.
어디?
그냥 4시 20분.
진짜네?
어, 일요일에.
누가 면접 봐?
그건 몰라.
아, 그래?
그리고 과 이름이 너무 구려요.
진짜 구리다. 어?
없는데?
왜? 솔루션 누구 다니지 않나?
어? 걔 아니야?
누구? 아, 민지
아닌가 아닌가? 이름이 다 비슷비슷해서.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솔루션도 들어봤는데.
지순의 회사.
아! <laughs> 아! 좋아해?
좋아하진 않았잖아.
아, 근데 약간 후배 생기는 거는 어? 응? 화장실!
화장실 들렸다 가려고.
<laughs> 안녕.
안녕.
참, 여기서 많이 놀았지. 아, 이쪽에서 우리 이거 하트하면서 이 사진 찍었었잖아.
어, 맞아. 수업 1학년 때인가?
여기다, 여기다.
아니, 도현이도 있었는데, 그때.
맞지? 도현이가 가운데 있었잖아.
응.
리마인드.
리마인드. <clears throat>
아, 아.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데.
그럼 다시 갈까?
다시, 다시 찍어.
<laughs> 나 하면서 이거 눌렀어. 캡처.
아, 그래, 그래. 아, 진짜?
응?
이거 뒤쪽인가? 어, 그래?
응?
뭐지? 뭐지? 모르겠다.
야간 모드 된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보다. 어두워가지고. 저 나무는 뭐지?
어? 뭐야?
원래 있었나?
<laughs> 저런 게 있었어? 나 처음 보는데?
그렇게 큰 나무가 있었나?
<laughs> 심었나? 없었는데?
그래? 그러면은 이번에 크리스마스 때 꾸미기 하나?
저게 트리 하려고.
어.
와, 스케일 장난 아닌데?
어. 학교는 조금 스케일이 크네.
학교는 코딱지만 한데.
응. 코딱지?
코딱지.
딱지.
내 햄스터 이름.
코딱지였나?
어? 아니?
<laughs> 아니, 아니.
<laughs> 그건 아니.
뭐였지? 두 글자였는데?
뭐?
아닌가?
뭐가?
새로운 햄스터 이름.
코딱지.
아, 코딱지야?
응.
어.
미정, 근데.
인정.
미정, 국수.
인정.
어? 아, 근데 여기 하면 아, 치대.
나도 치대처럼 해보고 싶다. 치대는 진짜 개 그지 같아.
<laughs> 아니.
내가 학교 간 사이에 로고를 뭐 위치를 가운데 원래 이렇게 로고가 있고 글씨가 어두막 아 디자이너가 아니 개발자가 디자인도 한다 막 그랬대.
응. 어.
그래서 내 옆에 실습생 앉아있거든.
어.
그래서 아, 화이팅 이랬대.
어.
공감해달라는 건 줄 알고.
어.
근데 거기서 화이팅이 왜 나와? 이렇게 갑자기
와, 미친. 진짜 내 예전 오수 같다.
어, 어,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진짜로. 그냥 우리끼리 하면 웃어 넘길 수 있는 말을
응, 어, 어, 어. 괜히
진짜 별것도 아닌 걸로 꼬투리 잡고 졸라 뭐라 하고.
응, 응.
아, 짜증나. PTSD 와.
그래서 나 약간 오수 닮은
응. 이제
체격이랑 생김새 보면 진짜 PTSD 오고 막 두근두근거리고
응. 그래도 어떻게 이직은 했다고 하니까 어떻게 했지?
했대. 응.
저기 길이 새로 생겼네.
그러니까.
걸으니까 이제 춥지는 않다.
응. 이거 없어졌어. 어디 갔어? 보였는데?
저기 빛, 파란불 밑으로 가는 이따가 새로 생겨서 그런가?
아, 탕찌개. 뭐 먹을래? 어? 크림? 크림 짬뽕? 아니, 뭐 이상할 것 같아.
불짬뽕?
불짬?
뭐가 좋아? 난 괜찮은데?
나도. 그냥 이거 먹어볼까?
뭐 먹을래? 이거 먹어 궁금하니까?
어. 어, 이거, 아니요.
아니.
이거 왜 안 없어져? 아, 바퀴.
뭔가 UI가 구리다.
<laughs>
안주.
주류. 오. 뭐가 있어? 어, 아이샤 있어.
오, 아이셔 있다. 오, 민트 초코도 있다.
어, 민초.
메로나도 있어.
진짜 맛없어.
<laughs> 와, 대박. 오, 이거 처음으로 삐고 있음.
아니면은, 어? 궁금하다. 한번 먹어볼까?
그러니까 맛있다.
우와.
아, 죄송해요. 불량인 줄 알았어요.
맛있게 모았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아, 디저트? 누가? 몰라. 이거 찍어줬어, 부장. 이제 안 찍어주나?
그런 건 없다.
힘들게 왔어, 힘들게. 자, 얘도 뒷방으로 보내주시고. 자, 얘 보시고 하세요. 자, 여기다부터 시작하면 안 돼요. 왜냐면 바닥을 띄워야 되니까. 그죠?
도현이 얼굴이 보인다. 가려줄게. 그냥 쓰러졌다. 갑자기? 어? 네, 브이로그 이제 모자이크 없다.
넌 또 뭘 자꾸 따라해. 아, 진짜. 야, 이거 아까 그랬던 거잖아, 처음에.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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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뭐야? 다 했어?
아니, 아니, 아, 네. <laughs> 또 그 고절 날 뻔했다.
자, 저거 했어, 스케치? 했어? 아니, 저거 했냐고 내가 그래.
고절골 날 뻔했어.
아, 진짜. 아니야, 너 그리라고 빨리. 알려줘.
총체적 난국이다.
트레이니즈 어떠세요? 쓸만하신가요?
그냥 그래.
이 영상은
됐어. 됐어. 됐어.
아, H20이었.
됐죠? 자, 치수 입력하세요.
20에서
치수 입력하시죠? 치수 입력하세요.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치수 도면 보고 입력하세요. 자, 얘는 2.5가 떨어져 있죠? 얘보다. 아까 2.5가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어떻게 돼요?
네. 어떻게 하지? 네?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반, 여기 얘는 195잖아요. 그죠?
그거 반.
그럼 190 반, 된 반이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195의 반입니다. 마찬가지로 155 파이의 반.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스케치가 완성이 됩니다. 아니, 몰라.
잘못했네.
치수만 맞으면 맞아요. 그게 평행하다는 보장은 없어요. 평행하진 않아요. 만약에 평행의 구속 조건이 걸렸다 그러면 치수 안 들어갈 거예요. 아까 그 전 스케치와 평행하진 않습니다. 평행하다는 말은 어디도 써있지 않아요. 만약 구속 조건 중에 평행이 들어갔으면 안 됩니다.
지연 언니 집에서 자고 머리를 안 감고 학교에 왔습니다.
빨리 해.
그러면 <laughs> 안 감은 오징어가
라고 머리를 안 감은.
어디로 그려주냐 이게?
말한다.
어? 야, 이게 뭐야? 아, 물론 그 맞아. 저쪽.
이가 브이로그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아, 100은 필요 없지. 100은 아까 얘기한
감사합니다. 내일 자랑 한번 하고 가세요.
빼기 6도 필요 없지. 그냥 여기서 여기서 6만 잡아가지고 그리면 되잖아.
이쁘죠? 45,000원? 어이, 인간의 맘에 딸.
지워. 자, 여기서 revolve를 합니다. 피니시 눌러주시고.
떨린다.
자, 여러분 제가 왜 여기부터 주는지 알아요? 여기 안쪽부터 주고 바깥쪽부터 주는지 알아요?
몰라요.
만약에 바깥에 더 크게 주면 어떻게 돼요?
아,
알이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터지죠? 그죠?
네.
끝에 터지죠? 그러기 때문에 R 값을 안에부터 준 거예요. 해, 빨리.
괜찮아. 왜요? 왜?
아이고.
아니, 아니, 8 줘야 되잖아.
응? 응? 이런 식으로 피니시를 해야 될 거
어.
다 2.
아니야, 스케치를. 야, 최소한 피니시를 해야 돌아가지. 아, 진짜.
아, 그거 말고 2.
스케치를 피니시를 해야 돌아가지. 어떻게 스케치에서 돌리냐.
그러면 R이 17, 22, 이 위에 거 하잖아.
교수님, 여기까지 R값이 들어가야 되나요?
네. 얘는 R값이 여기 밑에 8 이렇게 넣으라고 써 있잖아요.
아, 이 마지막에 아, 얘는 안
그만 봐봐.
아, 8이네.
안에 서술이 잘못된 거구나.
언니, 여기 또 R값이 있었어.
그렇네. 서술이 문제네.
안 했다는.
혼자만 살겠다고?
깔깔.
<laughs>
혼자만 살기.
어?
어?
이게 뭐노?
이게 뭐노?
아, 해냈다.
이게 뭐노? 아, 그거다.
당장 1시간 반에 걸쳐 양도양 만들었다.
2를 먼저 줘서 그런가 봐.
씨.
에?
어디 써 있어, 유진?
그거? 언니 출동.
어떤 거? 그거 안 써.